안녕하세요. 정보경 작가입니다. 저는 채색된 실내와 욕망의 꽃 시리즈를 통해서 제 개인적인 사건을 폭로하거나 제 개인적인 상처를 치유하는 작업들을 했습니다. 근데 이천십팔 년부터 저는 개인으로서의 나가 아니라 사회 속의 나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고, 그러면서 이 시대 속에서 내가 어떤 작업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전에는 별 관심 없이 지나치던 사회적인 사건들이나 혹은 부조리한 일들, 권력의 횡포 같은 것들이 눈에 들어왔고 그런 것들에 분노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. 고통받는 사람들, 약자들, 그런 사람들에게 더 마음이 쏠리고 관심이 많이 갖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그 사람들이 사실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제 주변 사람들이었고 가족이었고 또 제 스스로의 모습이기도 했습니다. 지난번 사람들 전에 이어서 이번 전시 주변인에서는 제 주변 인물들이 역시 등장하는데요. 전시 제목 주변인은 양쪽 모두의 집단에 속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어느 쪽에도 속하지 못하는 그런 한자어인데요. 현대인의 어떤 공허한 삶을 단적으로 보여준 것 같아서 제가 전시 제목을 주변인이라고 정했습니다. 네, 제가 그린 인물들은 어, 그 인물의 특징을 재현했다기보다는 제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그린 것이기 때문에 조금은 불편하고 고통스럽고 고뇌하고 또 일그러진 그런 모습입니다. 때로는 이런 것들이 보는 이들에게 많이 불편함을 줄 수도 있는데요. 진실이라는 거는 사실 불편하고 우리는 그 불편함의 이유가 무엇인지, 왜 그렇게 불편하게 되었는지를 생각해보고 고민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우리 삶을 성숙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저는 워낙 밝고 웃음이 많은 사람인데요. 어느 순간부터 제가 기쁠 때 함께 기뻐하는 사람보다 슬플 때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런 맥락에서 제 작업도 상대와 함께 흘릴 수 있는 눈물 같은 작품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